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찾았으면 아멘. 다 우리 한 목소리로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기도케 하시는 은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기도할 수 있는 것 주님의 은혜이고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건강 허락하셨고 믿음도 허락하셨으며 기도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시고 열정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반드시 기도는 응답됨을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경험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어, 언약궤 법궤가 완, 완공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어, 다윗을 통해 다윗성에 안치되기까지 우리가 알다시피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솔로몬에 의해서 완성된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 언약궤 법궤가 옮겨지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월요일 날 보았지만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아멘. 자, 여기서 다윗성 시온이다 그랬어요. 시온은 예루살렘 남동, 남동쪽에 자리 잡고 있는 약간 높은 산도 아니고 우리가 말하는 구릉지대라고 하는 약간 높은 지역입니다. 이곳에 세워진 산성을 다윗이 여부스 족속으로, 족속으로부터 빼앗았어요. 전쟁을 통해. 그리고 다윗성 이렇게 자기가 명을 한 것입니다. 다윗성은 자기가 지은 것이 아니라 여부스 족속과 전쟁 중에 예루살렘과 가장 중요한 땅을 다윗이 승리를 취한 다음에 이제 내가 거할 성을 여기로 한다. 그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명령에 명한 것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시작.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아멘. 여부스 족속의 땅이었던 시온에 있는 이런 구릉지대 약간 높은 지역에 있는 산성을 빼앗았어요. 근데 그 이름을 뭐라고 했더라? 자기가 다윗성 이렇게 명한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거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어, 우리 왕이 거하는 성인데 그 왕 이름이 다윗이니까 다윗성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곳 다윗성에다 장막을 설치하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임시적으로 놔뒀어요. 왜냐하면 성이 아니고 텐트이고 자신, 자신의 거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랬던 언약궤 법궤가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옮겨 안치된 후에 솔로몬이 기도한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 내용이에요. 기도의 내용을 보세요. 이십삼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기도 내용을 보세요. 위로 하늘과 땅 아래, 땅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가장 중요한 게 저 내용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바로 거기에 담겨 있고, 유다 지파의 신앙이 거기에 담아 있고, 오늘 우리의 신앙이 저기에 담아 있는 거예요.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 아래 주와 같은 신이 없습니다. 이 말은 많은 신들이 하나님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여러 뭐 여기 뭐, 뭐 모두 바알도 있고 모두 있고 모두 있고 아세라도 있고 다 있는데 그 중에 주와 같은 신이 없을 만큼 주님이 으뜸입니다. 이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은 많은 힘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 힘 있는 자들 중에 가장 높습니다. 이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인생을 성공하는 여러 가지 중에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게 주님입니다. 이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것은, 이 고백은, 이 말이 뭐냐면 천지간에 뭐 하늘이든 땅이든 간에 모든 것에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다운 신이고 나머지는 가짜입니다. 이런 뜻이. 이것을 뭐냐면 바로 유일신 신앙이라는 거야. 오늘날 그 신앙이 있는가? 없지요. 그 신앙이 없으니 어떤 일이 일어나지. 그러니까 신앙이 신앙이냐 아닌 것처럼 되고 회색지대가 생겨. 하얀 것도 아니고 까만 것도 아니고 하얗든지 까맣든지 해야 되는데 그걸 확 섞으니까 회색이 된 거예요. 이렇게 곳곳에 회색이 있습니다. 다.
하나님도 원하지 않는 회색, 사람도 안 믿는 사람도 원하지 않는 회색들이 곳곳에 있어요. 그래서 크리스찬인데 크리스찬이 아닌 듯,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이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 우리 주위에는 널려 있다, 이런 말이죠. 사무엘하 칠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보세요. 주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이 얘기를 솔로몬이 하는 거예요. 다윗의 고백과 솔로몬의 고백과 모든 건 일치하고 이스라엘의 고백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높은 신이, 힘 있는 신이 하나님이 이 뜻이 아니라 신은 하나님 외에는 없고 나머지 가짜다, 이런 말이에요. 인생의 성공은, 인생의 위로는, 참다운 가정의 회복은 주를 통해서만 가능하고 나머지 가짜다. 이 유일신 사상이 지금 무너져 가고 있어요. 유일신 신앙 무너지니까 곳곳에서 가정이 아파하는 거예요. 가정이 아파하고 그리고 멋있게 치장하는 것입니다. 멋있게. 요즘에 뭐 연예인들이 나오는 무슨 뭐 애를 낳는데 뭐 돈을 주기로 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역시 대단하더라 하는데 뭐가 대단해 그게. 이제 돈만 있으면 다 되는구나. 돈만 있으면 애를, 애는 사랑과 포용과 엄마 아빠 양육해야 돼, 그럴 필요도 없구나. 돈만 있으면 뭐 이제 다 이런 세상이 된 거예요. 예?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무엇인지 사람들은 고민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중요해요. 내 뜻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유일신이 한번 무너지게 되면 가정이 계속 점점 무너지는 거예요. 왜 가정이 해체되느냐? 이 유일신이 무너지니까. 하나님의 그것과 무슨 상관인데 백 퍼센트 직결합니다. 신앙이 백 퍼센트 직결이에요. 이게 미국과 유럽 사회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런 신앙이 뜨거울 때는 가정이 똘똘 뭉쳤습니다. 지엠피가 뭐, 뭐 몇천 불일 때 이런 헛소리야, 헛소리야, 이건 헛소리고, 신앙을 내면을 딱 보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앙이 있을 때에는 가정이 똘똘 뭉쳤습니다. 지엠피에 상관없이. 근데 이 절대 신앙이 무너지게 되니까 놀랍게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가정이 우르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이 가정의 해체를 바라보며 우리가 같은 최고의 은혜가 뭐냐? 절대 신앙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유일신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에요. 비록 타 민족들이 볼 때에는 여호와 이 신은 이스라엘을 위한 신, 국가신 아니냐. 이집트에는 뭐 가나안에는 바알신이 있고 무슨 신이 있고 무슨 신이 그모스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처럼 여호와라는 신은 이스라엘을 위한 국가신이 아니냐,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땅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 땅의 여호와 하나님, 하늘 땅 이 땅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임을 믿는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래서 길이 홍해 바다가 갈라지게 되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고, 그리고 광야 사십 년 세월 동안 그들은 옷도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도 뜯어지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믿음이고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믿음이고, 그래서 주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런 거야. 신명기 육 장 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오직 유일해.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다. 이걸 계속, 이걸 누구한테 가르치는 거예요? 자녀들한테 가르치는. 얘들아, 하나님만이 오직 여호와 유일한 분이야. 너 인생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야. 이걸 어릴 때부터 배워야 돼. 그런데 지금 신앙이 다 끊어진, 전수가 안 되잖아요. 다 컸는데 이제 큰 사람들이고 얘들 하니까 얘들이라니요. 얘들이라니. 이게 우리의 비극인 거야. 이게 우리 비극. 그래서 큰 교회들이 보인 비극이 뭐냐? 물론 북한 거기서부터 넘어온, 넘어왔어요. 대부분의 서울 안, 이 사대문 안에 자리 잡은 교회들은 짧으면 팔십 년 된 교회들이에요. 평균 백 년이 넘는 교회들. 이 사대문 안에, 우리는 사대문 아니에요, 밖이에요? 모르나? 사대문 아니에요, 밖에? 우리는 밖이지, 밖에. 사대문 안에 교회가 어디 있음? 지금 땅이 한 평당, 어휴, 사대문 안에 우리는 이거 못도 하나 못 박아요. 평생 돈 벌어도 사대문이 얼마나 비싼데 그 안에 사는 게. 그 안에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 교회들은 백 퍼센트 북한에서 신앙생활 하다가 넘어온 분들이 자리 잡은 교회들이에요. 그 교회들이 가장 어린 교회가 팔십 년 됐고 좀 일반적으로 백 년 이상 된 교회들이 사대문 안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알아요. 어? 그 교회? 어, 사대문 안에 있지. 백 몇 년 되고 막 이런 교회들. 이 교회들이 두 종류가 있어요. 생명을 걸고 왔기 때문에 이 신앙을 생명처럼 여기서 전수하는 가정이 하나가 있고, 보세요. 서러워. 고향 다 버리고 왔으니까. 어떻게 살았겠어요? 이북에서 넘어온 분 어떻게 살았겠어요? 생활력이 뭐하다? 강하다. 그 애들한테 뭘 가르쳤어요? 이야, 어떻게 생활력이 자신이 강하니까 열심히 벌어서 애들한테 뭘 가르쳤느냐? 성공하는 것만 가르쳤어요. 너희들은 서럽게 살면 안 돼. 그래서 막 의사도 나오고 막 여기 우리가 말하는 뭐 사자들이 막 나왔어요. 교회 딱 가면 그런데 젊은이들이 하나도 없어. 그것만 가르쳤어. 그것만 가르쳤어. 제가 사대문에 있는 교회 집회를 갔다 온 다음에 충격이 그거였습니다. 그걸 가르쳤구나. 전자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 안에는 오 대째, 육 대째 신앙인들이 있어요. 정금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소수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불안하잖아요. 고향을 다 버리고 왔으니 뭘 가르쳤느냐. 한인들이 그러니까 이 일을 지금 하는 거예요. 미국의 한인교회들이 뭐, 어, 우리 고향은 한국인데 우리는 낯선 곳에 사는데 뭘 가르치겠어요? 이들에게 신앙 천만의 말씀이죠. 뭐 너희들은 성공해야 된다. 나처럼 서럽게 살면 안 된다. 이 성공하는 것만 계속 가르쳐서 공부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렇게 신앙은 그 애들이 교회 가면 하나도 없습니다. 절 그들한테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 그럼 애들이 콧방귀도 안 끼는 시대가 된 거예요. 부흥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한인교회가 부흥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미국은 백인교회 젊은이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다운 신이다. 이들이 각성하며 돌아오는 것이지. 이게 우리의 아픔입니다. 이게 우리의 아픔. 더 늦기 전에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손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만이 소망이에요. 복음만이 희망이라는 것은 먼저 믿었던 유럽이나 미국이 정확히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가 되면서 어, 저 어떻게 돼? 한국이 불안하죠. 한국이 뭐 관세를 올리고, 응? 뭐 방위비를 부담을 올리면 어떻게 다 불, 다 모든 한국만 모든 사, 나라의 대통령이 떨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어떻게 냐? 왜? 저 사람은 생각 예측이 안 돼. 하고 싶은 대로 할 것 같잖아. 이게 트럼프가. 트럼프가 유일하게 잘한 게 하나가 딱 있어요. 자신이 신앙 고백을, 내가 볼 때 가장 확실한 건 모든 공교육마다 학교마다 사도신경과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이렇게 얘기했어요. 티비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가정에 성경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보수주의자들, 크리스찬들이 트럼프를 확 밀어준 거예요. 왜? 대놓고 얘기해. 그는. 우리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아이들의 가장 필요한, 가정에 가장 필요한 것은 성경이 필요하고 성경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얘기를 한 것이 바로 물론 표심인지 모르겠으나 그런 자신이 크리스찬의 말을 하고 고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이게 유일신 신앙, 이게 참다운 신임을 어느새 우리 한국 교회가 무너진 거예요. 우리 자녀 세대에게 이 얘기를 하면 자녀들이 이렇게 고개를 돌려버려요. 왜? 당신들 다 못 그렇게 살지 않는데 왜 우리한테 강요하냐 이런 말이죠. 응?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시편 팔십육 편 팔 절입니다. 시작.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아멘. 이거 원화로 보게 되면 많은 신들 중에 신이 하나밖에, 신이 많은 신들 중에 당신이 최고란 말이 아니면 신들이 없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해석하는데 한국에서 잘못된 신들이 없습니다. 이 땅에는 주의 행하심 당신밖에 없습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런 유일신 신앙을 가진 자들에게 주님이, 주님이 원하시는 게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뭔데요? 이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온 마음으로 행하라. 유일신앙을 가진 자, 저희는 유일신앙을 가졌습니다. 절대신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온 마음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우리 현실을 보세요. 온 마음으로 행하기에는 불가능한 시대가 되어버려요. 지금이 얼마나 할 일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는데 주님께만 온 마음으로 행하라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 아시는 그분이 온 마음으로 나를 섬기라고 말하는, 모든 힘을 다해. 이 말은 뭐냐면 온 마음이란 모든 힘을 다해 주 여호와만을 섬겨라. 하나님, 너 이것도 해야 되는데요, 저것도 해야 되는데요, 누구도 만나고 뭐도 해야 되는데 그거 소용없다. 온 마음으로 생각이나 힘이나 물질이나 모든 것 나만을 섬겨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답은 딱 하나예요. 너가 유일신을 가지고 있다며. 유일신의 신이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며. 이 땅에 물질을 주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며. 성공을 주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며. 평화 주는 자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며. 그렇게 믿는다며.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만을 힘써야지. 그분이 주실 테니까. 이런 말이에요. 그 하나님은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가진 자에게 두 가지를 약속하신 거예요. 이십삼 절에 보세요. 온 마음으로 주 앞에 행하는 종들에게 첫째, 언약, 약속을 지키시고, 둘째, 은혜를 베푸신다. 자, 두 가지를 주시는 거예요. 뭘 준다? 언약을 지키시고, 둘째, 은혜를 베푸신다. 어, 이게 주의 은혜인 거야. 근데 우리는 약속을 못 받고 은혜가 아닌 메말라 간다. 왜일까요? 온 마음을 행하지 않으니까. 왜 온 마음을 행하지 않는데? 우리의 신앙이 말만 하기 때문이에요. 정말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다운 소망이며 참다운 성공을 주는 유일한 근원이 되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를 보장하는 분이 된다면 너는 온 마음을 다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지. 그럼 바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두 가지 선물을 주시는데, 언약, 약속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세요. 약속을 지키는 무슨 약속이에요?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보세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 나는 시온성을 향해 가겠네. 이 시온, 그 내 찬양할 때 그 시온은 어디를 말할까요? 나는 시온성을 향해 가겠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그 시온은 어디를 말하는 거야? 예루살렘의 그 옆에 있는 구릉지대를 말하는 거야. 어디를 말해? 저기, 저기 할렐루야. 저희가 흔들리겠어요? 안 흔들리겠어요? 어? 내가 기분 컨디션이 나쁘면 천국이 흔들렸다가 내가 컨디션이 좋으면 딱 서 있다가 그러는 거예요? 흔들림이 없잖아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사람은 그렇게 살 거야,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 의지하는 자는 이렇게 살 거야. 경제가 흔들려도 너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대인관계 흔들려도 너는 흔들리지 않는다. 여러분, 이런 축복을 전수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이런 축복이 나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가문에도 이런 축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언제까지 자녀들과 함께 여기서 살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 언젠가 주님께 떠날 텐데 상관없이 자녀들이 천국이 흔들림 없이 너의 삶도 흔들림이 없는 그런 거 내가 줄 거야. 그래서 이 약속, 이 약속을 누구에게? 유일신 신앙, 절대 신앙을 가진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허락하여 준다, 이런 말이에요. 두 번째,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어요. 시편 십칠 편 팔 절입니다. 시작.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의 그늘 아래 감추사. 아멘. 보세요. 눈동자같이 나를 지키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지켜. 그리고 새끼가, 독수리가 새끼를 품듯이 다 품어주세요. 하나님. 추울 때 품어주세요. 경제적으로 추울 수 있습니다. 건강으로 추울 수 있어요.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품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 은혜. 이걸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신앙을 가진, 유일신 신앙을 가진 그 사람에게 요구하세요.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증명해요? 온 힘을 나에게 쏟아라. 온 힘을. 응? 거기에 쏟지 말고 거기 거기 쏟지 말고 그 힘을 내게 쏟아라. 그럼 내가 내가 약속을 지켜줄 것이야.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줄 거야. 아무리 시대가 힘들어도 내가 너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는 거다. 어디 있는지 이렇게. 할렐루야. 그리고 품어주시는 거야. 시대가 춥더라도 뭐 내 경제적 상황, 건강, 모든 영적 상황이 다 추위에 떨더라도 하나님이 품어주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도 환난과 어려움에 좌우되지 말아야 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숙한 신앙이라고 말하는, 이것이 성숙하다, 이 신앙을 말하게 되는 거야. 이 성숙한 신앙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저건 음, 바울의 고백 중에 대단한 고백입니다. 내가 사는 거 죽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내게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빌립보 교인들에게 뭔가 했더니 내 몸에서 나를 통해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만 존귀하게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멋있는 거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했을까? 아우, 이쁘기도 하지. 사도 바울이 생긴 건 이, 그려진 거 보니까 되게 못생겼던데 얼마나 하나님 이쁘게 했어요. 하나님, 저는 살든지 죽든지 괜찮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난 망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건강할 수도 있습니다. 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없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성공자일 수 실패자라고 말할 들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내가 원하는 오직 하나, 나를 통해 오직 예수님만 존귀하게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감옥에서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으니까 감옥에 있더라도 담대하게 기도하니까 강문이, 옥문이 열려지고 착고가 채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니까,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니까, 하나님이 품어주시니까. 유라굴로 강풍이 불어도 다 이백칠십삼 명이 우리는 죽었다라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이 그때 그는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를 품어주셔서 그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고 거기 믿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장에게 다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믿게 했습니다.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주님이 품어주시는 은혜, 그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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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이 은혜를 가진 자의 고백, 이게 성숙한 신앙 아니겠어요? 주님, 우리는 뭐 조금만 아프면 막 난리가 나고 조금만 뭐 하면 뭐 우리는 어떠했다고 주님 믿었는데 이럴 수 있냐고 뭐 맨날 우리는 난리야 난리. 정말 뭐 하면 게 아우, 내가 내가 젊을 때 얼마나 했는데 주님이 나를 이렇게 했다고 뭐, 뭐 조금만 손톱만 아파도 말이야 주님이 고쳐주지 않는다고 막 이 난리인데, 보세요 사도 바울은 주님 살리는 주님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 말이 저 말이 그거예요. 어렵든지 잘 되든지 성공하든지 실패하든지 때때로 가난하든지 부자가 되든지 건강하든지 건강을 잃든지 상관없이 오직 나는 나를 통해 예수님만 존귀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참다운 신앙이에요. 이게 유일신 신앙을 가진 성숙한 자의 고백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하늘나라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우리 가정과 가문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품어주실 거야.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자자손손 그 은혜 아래 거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허락